안녕하세요. 그가 아무 말 없이 사라지고 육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근면하고 성실한 남편과 결혼해서 두 아이의 엄마가 되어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경 지인들한테 사진 문자와 함께 연락을 받습니다. 그가 매스컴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악몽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악성 댓글이 우리 가족에게 넘쳐남에도 그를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무례하게 떠난 그였지만 그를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었고 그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올 이월 십칠일경 폭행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의 구타가 시작된 것은 이천십삼 년 아버지를 네 애비라고 험담을 하던 그와 말싸움 끝에 일어났습니다. 그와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는 유난히 뒷담화를 좋아합니다. 어쨌든 후에는 험담이 동생들에게까지 이어지고 폭행도 이어졌습니다. 엄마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보내준 선물이라고 믿고 있었고 막내 동생보다 더 그를 더 신뢰하고 계시는 아버지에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웠고 저 역시 그를 엄마처럼 기대고 의지했던 터인지라 헤어진다는 것도 무서웠지만 맞는 것도 무서웠습니다. 그는 조폭 출신이라 알려졌었고 최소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켜줄 것이라 생각했던 그였기에 너무나 힘들어서 주위 지인들과 동생들에게는 상의한 적이 있긴 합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사건으로 문화공연이 취소되거나 축소되었고 공연에 의지하던 생활이 어려워지자 주위 분들에게 생활비를 빌려가며 어렵게 버텼습니다. 그러다가 그해 시월경에 자취를 감춘 것입니다. 그는 며칠 전 입장문에서 아버지에게 용돈도 종종 드리고 빌린 돈을 갚지 않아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한 차례도 돈을 요구하시지도 않았고 그와 생활하는 동안 생신 때 십오만 원 드린 것과 난방 하나 사드린 것이 전부이며 오백만 원은 아버지가 직접 그에게 요구하지 않았고 어떻게 알았던 그냥 아들로서 스스로 빌려준 것이었으며 약속한 기일에 갚았습니다. 오히려 같이 하는 공연에서 아버지에게 공연료를 양보받았습니다. 그는 이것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입장문에 오죽 쓸 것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버지는 폭행 사실을 아시고도 그에게 상당 기간 시간을 주셨습니다. 공인도 아닌 우리 가족에게 악성 댓글이 넘쳐납니다. 하늘나라에 계신 엄마가 나오는 우리가 올리지도 않은 영상 등 특히 아버지에게 달리는 개념 없는 글들은 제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합니다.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훨씬 많은 이례적인 것을 보면서 아버지 당신보다는 저희들을 걱정하십니다. 오늘도 딸을 팔아 돈을 벌려 한다는 유튜브 방송과 댓글들로 넘칩니다. 아버지는 공양미 삼백 가마에 딸을 파실 분이 아닙니다. 그럴 일이 있으시다면 딸의 미래를 위해 먼저 인당수에 뛰어드실 분입니다. 우리 가족을 이용하고 떠난 그가 지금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똑같은 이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 때쯤이면 그의 서른 즈음은 저만치 달아나고 없을 것입니다. 자기 배설물을 치울 줄 아는 것이 사람이고 의무이며 치울 줄 모르는 것은 짐승이며 권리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가 그의 배설물을 치우고 계십니다. 오늘 어떤 유튜버가 아버지가 돈을 바라는 똥파리에 자신 없게 비유하시더군요. 왜 자신 있게 말을 못하죠? 김호중 양 아버지 박희규는 똥파리다. 돈을 노리고 한다라고. 똥파리는 날라라도 다니지요. 당신들 같은 똥은 그 자리에서 냄새를 풍기며 말라갈 뿐이죠. 똥의 권리. 당신이 지금 딸을 팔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국민의식을 가지고 국민들께서 진실을 알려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공룡과 언론 플레이에도 굴하지 않는 아빠가 자랑스럽습니다. 늘 아빠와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부쩍 수척해지신 아빠를 바라보며 햄버거 몇 조각 사드리는 것이 전부인 딸이 몇 자 적습니다. 아빠는 그를 믿은 죄밖에 없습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김호중으로부터 폭행당했다고 고백했던 김호중 전 여자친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억울함을 호소했다. 그녀는 그가 아무 말 없이 사라지고 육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근면하고 성실한 남편과 결혼해서 두 아이의 엄마가 되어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경 지인들한테 사진 문자와 함께 연락을 받습니다. 그가 매스컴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악몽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악성 댓글이 우리 가족에게 넘쳐남에도 그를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무례하게 떠난 그였지만 그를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었고 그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라고 운을 뗐다. 김호중 전 여자친구는 이천십삼 년 김호중으로 폭행을 당했고 그 사실을 올 이월 자신의 아버지가 알게 됐다고 전했다. 구타가 시작된 것은 이천십삼 년 아버지를 네 애비라고 험담을 하던 그와 말싸움 끝에 일어났습니다. 그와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는 유난히 뒷담화를 좋아합니다.
후에는 험담이 동생들에게까지 이어지고 폭행도 이어졌습니다. 그는 조폭 출신이라 알려졌었고 최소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켜줄 것이라 생각했던 그였기에 너무나 힘들어서 주위 지인들과 동생들에게는 상의한 적이 있긴 합니다. 라고 밝혔다. 그녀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사건으로 문화공연이 취소되거나 축소되었고 공연에 의지하던 생활이 어려워지자 주위 분들에게 생활비를 빌려가며 어렵게 버텼습니다. 그러다가 그해 시월경에 자취를 감춘 것입니다. 라며 김호중이 일방적으로 사라졌다고 전했다. 자신의 아버지가 김호중에게 금품을 요구했다는 부분에 대해 아버지는 한 차례도 돈을 요구하시지도 않았고 그와 생활하는 동안 생신 때 십오만 원 드린 것과 난방 하나 사드린 것이 전부이며 오백만 원은 아버지가 직접 그에게 요구하지 않았고 어떻게 알았던 그냥 아들로서 스스로 빌려준 것이었으며 약속한 기일에 갚았습니다. 고 말했다. 가수 김호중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전 여자친구 A씨가 피해 당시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장문의 글을 남겼다. 점일영일 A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리고 김호중이 아무 말 없이 사라지고 육 년이 흘렀다. 그가 매스컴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악몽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고 적었다. 점. A씨는 이천십삼 년 우리 아버지를 네 애비라고 험담하던 날 말싸움 끝에 김호중이 나를 구타했다고 주장했다. 이어 김호중과 생활해본 분은 알겠지만 그는 유난히 뒷담화를 좋아한다며 후에는 험담이 동생들에게까지 이어지고 폭행도 이어졌다고 상황을 설명했다. 점. 김호중이 팬카페에 남긴 해명글 중 아버지에게 용돈도 종종 드리고 빌린 돈을 갚지 않아 힘들었다는 부분에 대해 아버지는 한 차례도 돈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설명했다. A씨는 그와 생활하는 동안 생신 때 십오만 원 드린 것과 난방 하나 사드린 것이 전부이며 오백만 원은 아버지가 직접 그에게 요구하지 않았고 어떻게 알았던 그냥 아들로서 스스로 빌려준 것이었으며 약속한 기일에 갚았다고 주장했다. 점. 자신의 부친이 돈 때문에 폭행 피해를 뒤늦게 밝혔다는 추측에 대해서는 적극 해명했다. 점. A씨는 자신의 부친이 비판을 받는 것에 대해 오늘도 딸을 팔아 돈을 벌려 한다는 유튜브 방송과 댓글들로 넘친다. 아버지는 공양미 삼백 가마에 딸을 파실 분이 아니다. 그럴 일이 있다면 딸의 미래를 위해 먼저 인당수에 뛰어드실 분이라고 잘라 말했다.
또 아버지는 국민께 진실을 알려야 한다는 생각이다. 언론 플레이에도 굴하지 않는 아빠가 자랑스럽다고 적었다. 점. A씨는 끝으로 아빠는 그를 믿은 죄밖에 없다. 다 제 잘못이라고 호소했다. 점. 앞서 김호중의 전 여자친구 아버지라고 주장한 B씨는 김호중이 과거 자신의 딸과 교제할 당시 폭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김호중은 전 여자친구 폭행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다. 점. 다음은 김호중 전 여자친구의 글 전문. 슬래시.